자, 천하제일 엠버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참가자 극지의 별 엠버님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보면은 공이 2398이고, 오, 원마가 162고요. 그 다음에 치확이 58.3, 치피가 190입니다. 자, 무기는 극지의 별이 아니네. <laughs> 아모스입니다.
너 기다린 거 아니야. 난 그냥 쉬고 있었어.
니값을 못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아모스 엠버고, 아모스 일제고요. 자, 성유물은 악단입니다.
온다면 언짢아 할 거야.
이거는 그 야란이 있으면 참 좋겠다 이거. 치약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야, 이거 오늘 최고의 꽃이다. 제가 본 오늘 최고의 꽃. 너무 갖고 싶은데 이거?
냥.
내 다이룩한테 주면 진짜 좋겠다. 깃! 아, 깃도 너무 좋아. 이것도 공포에 안 가고 여기 갔으면은 뭐 30% 나올 수도 있었어. 자, 시계. 오, 시계도 너무 좋아요. 여기 한번 아쉽네. 방퍼가 진짜. 마치 제 다이 시계를 보는 느낌이에요 지금. 자, 성대. 아, 성대는 좀 많이 아쉽다. 이거 치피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치약이랑 공포를 잘 챙겼네요. 운명의 자리는 2돌이고요.
도마뱀 꼬리, 후추, 별소라. 또 뭘 넣어야 머리가 깨질 정도로 맛없는 술이 될까?
사망관. 오, 기대된다 이거. 딜.
달리기 좀 하고 싶네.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술 타령한 대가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화살.
자, 지금 3만 얼마 뜨지 않았나요? 3만 얼마? 오. 자, 다음 참가자 스타러버님 입장해주세요. 공이 1700이고 원마가 152. 와, 이거는 공격력이랑 원마의 대결이다 지금. 52.1에 280. 무기는 약수 5제고요. 여기도 추억셋이에요 지금. 추억셋. 스택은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이거 체포 한번 들어가기 좀 아쉽네.
흩날리는 비바람 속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 검은 나와 고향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야.
원마로 되게 많이 챙기셨는데?
오, 시계도 좋아. 아, 체퍼가 좀 아쉽다 근데 여전히. 자, 성배. 성배 너무 잘 떴죠. 근데 깡채 한번 붙은 게 진짜 아쉽다. 근데 뭔가 체력 개수랑 인연이 있는 것 같아. 스타라버님 거 계정을 보면은 얘 빼고는 다 체력이 붙어있더라고 보니까. 자, 4돌입니다. 4돌. 야, 6돌 할 수 있는데 일부러 안 찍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자, 여기는 특성이 88, 11입니다. 자, 갑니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퇴로는 없어.
25만 떴죠. 25만.
넷!
자, 다음 참가자 거미님 입장해주세요. 가 공이 1826이고요.
어? 어? 어?
원마가 178이네. <laughs> 원마 178. 치역은 51.3이고요. CP가 269.6입니다. 왠지 약수의 악단일 것 같은 느낌이. 자, 약수 오제고요. 자, 뚝을 보면은
너 기다린 거 아니야.
너무 잘 떴다. 이거 3호 스타트긴 한데 되게 잘 떴죠.
난 그냥 쉬고 있었어.
꽃은 꽃도 너무 좋아.
어?
딱 융해 띄우기 너무 좋게 <laughs> 원마도 붙었어.
어? 어?
와, 치약을 되게 많이 잘 챙겼죠. 지금 보면은 시계. 아, 깡채가 한번 아쉽습니다. 조금. 요게 만약에 치피 붙었으면 완전 종별인데. 아, 성배 봅니다. 성배. 아, 여기 공포에 많이 붙었네. 공격력 부족한 엠버한테는 치피가 더 좋을까? 공포가 더 좋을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운명의 자리는 6돌이고요. 특성은 9, 12, 10입니다.
기분 좋아. 몸이 더 유연해졌어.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빼고 간다.
앗!
오.
날 만만하게 보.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일어나라.
백발백중.
58,000 떴습니다. 58,000. 자, 다음 참가자 삼천세님. 네, 서리 아내연님 거 대리 신청이죠. 입장해주세요. 자, 엠버 스펙이 공격력이 현재 2020이고요. 원마가 16이야. 아, 이거 원마도 챙겨야 되는데. 치확은 50.5고 CP가 292.1입니다. 엄청 높죠 지금. 무기는 약수 오제입니다. 약수 오제. 약수 오제. 약수 오제에다가 성유물은 추억셋이고요. 이거 스펙을 보면은 치약이 18%. 와, 너무 부러워 이건 진짜. 볼 때마다 부럽다. 오, 꽃도 너무 좋죠? 깃은. 야, 깃도 잘 떴어. 공퍼랑 뭐 치약 CP 잘 떴죠? 다 4, 5 스타트야 심지어. 얘는 3, 5 스타트 종결 난 것 같아요. 야, 성배, 불성배. 불성배가 좋은 게 없다던 게 거짓말이 됐다 이제. <laughs> 불성배 이제 좋은 거 얻으셨네. 운명의 자리는 4돌입니다. 특성.
이렇게 멋진 경치를 봤으니 당연히 자유롭게 여행하고 싶지.
특성 9, 1, 10입니다. 9, 1, 10, 9, 1, 10. 바로 가겠습니다.
출발할 때가 됐어.
잡았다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모두를 지켜줄게.
아?
화살.
자, 52,000. 어쨌든 참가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엠버는 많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많이 없네.